타석에서 거의 부담감이 없네요. 아, 강승호 선수의 머리가 <laughs> 좀
아, 약간 외계인 스타일인데 이거 김태훈 선수의 작품이죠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예.
<laughs> 저 뭘로 저렇게 만들었나요?
제가 볼 때 이거 손으로 이렇게 꼬은 것 같아요. 예. 아, 그러네요, 그러네요.
저렇게 <laughs> 일일이.
<laughs> 아, 약간은 예.
제 기억이 틀리지 않다면 김태훈 선수가 군대 시절에 그 이발에 그걸
이발병. 예. <laughs>
경기 끝나고 바로 샤워하기 아깝겠는데요.
아, 이제는 박종훈 선수까지 좀 가세를 했고, 아, <laughs>
저거 헤어스프레이 맞습니까? <laughs>
스프레이, 헤어스프레이인 척 하는 거죠.
그렇죠.
예.
아, <laughs> 지금 방송에 잡히고 있다는 것을 김태훈 선수가 알고 있어요.
예.
<laughs>
아, 정말 익살스럽고 능청스럽습니다.